내일 출근길 두툼한 겉옷 챙기셔야겠습니다. 오늘 전국에서 단비가 내렸는데요. 비가 그친 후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 5도, 춘천은 2도로 오늘보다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습니다. 낮 기온도 서울이 16도로 평년 수준을 밑돌아서 쌀쌀하겠습니다. 오늘 때 아닌 황사가 기승을 부렸죠. 내일 아침까지도 전남 서해안과 제주도에서 옅은 황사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아침에 기온이 낮다 보니 일부 중부 내륙과 경북 북부 내륙에서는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이 있겠습니다. 농작물 관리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지만 전남 서해안에서는 황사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내일은 중국 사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겠는데요. 아침에 서울이 5도, 춘천은 2도로 오늘보다 기온이 낮아서 춥겠습니다. 한낮에는 서울이 16도, 강릉은 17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오후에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아침에 전주 8도로 출발하겠고요. 한낮에는 광주와 대구가 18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모레에는 중부와 경북, 전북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온은 계속해서 내림세를 보이며 쌀쌀해지겠습니다. 내일까지도 동해 먼바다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는 풍랑특보가 이어지면서 바다의 물결이 4m까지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또 글피까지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인데요. 남해안과 서해안 저지대에서는 침수 피해 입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